Traffic survey 회사 넘버 3의 하루 일과가 궁금해.
안 바쁜 시기 같은 경우에는 호주에는 4번의 애들의 방학이 있는데 방학 때는 저희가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와,
부모님들이 대부분 같이 놀아줘야 되기 때문에 출근을 안 하는 경우가 많고 애들을 학교를 보낼 때 대부분 부모님들이 태워주고 데려오는데 그런 트래픽이 없어지기 때문에 데이터를 수집을 할 수가 없어서 그런 기간에는 그냥 거의 사람들 대부분 휴가를 간다거나 장비 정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기도 하고요.
어, 너무 좋다. 어,
바쁜 시기가 오면 저 같은 경우는 워낙에 초창기부터 했다 보니까 A부터 Z까지 전부 다 할 수 있어서 예, 사장이 바쁠 때는 클라이언트랑 얘기를 해서 문제에 대해 해결을 하기도 하고 견적 내는 데 있어서 견적도 내기도 하고 원래 제 주된 임무는 아까 말씀드린 장비에 관련돼서 어디에 장비가 있고 몇 대 있으니까 어느 쪽으로 보내서 어떻게 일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일을 전반적으로 하는데 많이 물어보거든요.
예. 다 알고 있으니까. 어, 네.
현장에서 전화가 와서 지금 장비에 이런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냐 라고 했을 때 그런 팁도 주기도 하고 카메라를 설치할 때 어디가 좋은 포지션인지도 뭐 설명을 해주기도 하고 데이터 분석도 하고 데이터를 클라이언트한테 보내기도 하고 클라이언트들이 옛날에 찍었던 비디오나 뭐 데이터를 다시 달라고 했을 때 데이터베이스에서 찾아서 보내주기도 하고 전부 다 전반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음, 음. 출근은 몇 시고 퇴근은 몇 시예요?
출근은 9시고 퇴근은 5시.
네. 야근도 못하게 하겠네?
일의 특성상 해야 될 때가 좀 있습니다.
아, 해야 될 땐 있고.
예, 오버타임을 일하면 그거를 휴가처럼 모아놨다가 안 바쁜 시기에 가서 쉬고 오고 애가 없을 때는 와이프랑 스쿠버 다이빙도 많이 하러 다녔고 예, 사진도 찍고 근데 요즘 이제 애가 생기면서 캠핑을 주로 주말에는 한국 분들하고 이제 가서 라면도 끓여 먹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밤에 모닥불 켜서 고구마도 구워 먹고 하는데 사실 캠핑을 시작하기 전에는 그걸 묘미를 잘 몰랐는데 힐링이 굉장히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럼 쉬는 날은 주로 뭐 하세요? 아, 스쿠버도 하세요, 또? 음, 음, 네. 그렇구나. 11년 사셨으니까 추천해 줄 만한 관광지 어디 있어요?
예, 예. 직업 특성상 엄청나게 많은 곳을 돌아다녀서 퍼스, 뭐 애들레이드, 다윈, 케언즈, 시드니, 멜번, 뭐 호바트 뭐 이런데 예, 그런 곳을 전부 다 다녀봤는데 사실 도시보다는 조금 외곽으로 나가면 숨겨진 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야, 진짜 많이 들어본 데 많다. 그래요.
그냥 관광 오셔가지고 가기는 약간 좀 힘든 지역들이 있고요.
힘들고,
그 락햄튼이라는 지역에 가다 보면 cave라는 데가 있는데 예, 동굴입니다.
케이프, 뭐 동굴인가?
동굴인데 산속에 동굴이 있는데 동굴에 들어가면 안에 성당도 있고 예, 안에 성당도 있고 정말 이쁘게 안이 돼 있고 이제 밤이 되면은 동굴 구멍에 또 박쥐들이 나오는데 그걸 먹기 위해서 온 산에 있는 뱀들이 입구 앞에서 기다리다 박쥐들이 나오면 이제 점프를 해서 그 박쥐를 먹는 그런 cave라는 지역도 있고 호주 분들도 잘 모르시는데 지역명이 The Lost World라는 그러니까 지역명이 The Lost World인데 저도 일을 하다가 어떻게 지도를 봤는데 그런 내용이 있어서 가봤는데 들어가는 입구가 하나 나오더라고요.
어, 아, 진짜로요? 와, 얼마나 크길래? 아, 진짜로? 어, 로스트 월드 무슨 에버랜드 놀이기구 같네? 예, 예.
그래서 들어가 볼까라고 생각했는데 옆에 경고문에 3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음식, 비에 젖지 않는 옷, 뭐 하루 동안 연락이 안 됐을 때 경찰에 신고해 줄 사람, 뭐 이런 경고문이 20개 있는데 이런 게 없으면 들어가지 말라고, 예, 그렇게 돼 있어서 나중에 한번.
와, 아예. 야, 그거 못 읽고 그냥 들어갔다가 죽는 거네?
네. <laughs> 완전 산맥인데 사람이 거의 발길이 닿지 않는 그런 산속으로 들어가는 입구도, 아니 저는 그 입구까지 갔다가 <laughs> 그래서 도저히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어, 가봤어요? 아, 한 가지 빠졌구나. 그래서 19가지. 여기는 꼭 한번 가봐라 하는 데는 없어요?
브리즈번 쪽에 오시면은 자주 가는 데인데 레밍턴 내셔널 파크라고 국립공원이 하나 있거든요.
예, 예.
거기를 가면 사람들이 트레킹을 할 수 있게 돼 있는 그런 이제 길이 있는데 하루 트레킹을 하면은 한 왕복해서 한 7시간, 8시간 정도 걸리는 데인데 거기를 갔다 오면서 아, 내가 정말 작은 존재구나라고 산맥에 둘러싸였는데 가운데 이렇게 돌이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데 그 돌 끝에 서면 그 산맥에 둘러싸여 있는 저를 이제 느낄 수가 있는데 좀 많은 감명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오, 장난 아니네. 얼마나 클까? 네. 어, 겸손해지고, 이런 미물밖에 안 되는데 존재인데 이러면서 한번 가보고 싶네요.
예. <laughs> 예, 거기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와서 내추럴 브릿지라는 데를 가시면 이제 반딧불 동굴이라 해서 반딧불 유충들이 동굴 안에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해지고 들어가면 그 동굴 전체가 이제 반딧불로 유충들로 이제 둘러싸여 있는데, 예, 참 이뻐요.
어, 그거 꼭 봐야겠다.
그 동굴로 들어가는데 옆에 폭포도 떨어지고 참 아름다운.
와. 아, 애벌레 막 등에 하나 딱 떨어지면 막 비명 지르겠는데?
<laughs>
겁이 많아가지고. 인종차별 이런 건 없어요?
인종차별을 사실 저는 크게 느껴본 적은 없고요. 관공서나 뭐 은행이나 어디를 가더라도 호주인만 있는 그런 곳은 없거든요. 어딘지 동양인도 있고 뭐 인도 사람도 있고 흑인도 있고 제가 인종차별인가라고 느낀 거는 사실 많지는 않은데요.
음, 극히 일부인가?
그래도 없다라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렇게 문제가 될 만큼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죠?
제가 느끼는 다른 하나는 한국인들의 성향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이게 인종차별이 그 사람들이 우리를 무시해서 만든 게 아니고 우리가 그 사람들을 만들어준 거라고도 생각하는 게 제가 그때 설거지를 하다가 잠깐 이제 웨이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 예, 레스토랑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이제 한국 분들도 오시거든요.
자격지심인가? 어, 한 단계 올라갔네.
근데 한국 분들이 처음에 오시면 영어로 인사를 하고 해야 되는데 일단 인사를 하면 뭐 Hi, how are you라고 얘기를 하면 대부분 그냥 고개를 돌리세요.
네. 어, 대꾸도 안 해줘?
예.
왜 그래?
영어를 잘 못하니까 그냥 인사를 맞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걸 잘 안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말한 제가 굉장히 무안해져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외국 분들 이제 호주 사람이나 다른 사람들은 그냥 Hi, how are you 하면 그래도 굉장히 웃으면서 그 thank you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그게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이어나가는 게 얘네들의 호주 사람들의 문화인데 한국 분들은 이제 그런 것들을 안 하다 보니까 굉장히 무안한 거죠.
외국 분들은 어때요? 한마디라도 던져주는데, 음, 무뚝뚝하구만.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국 분들 오시면 그렇게 인사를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저도 인사를 안 하는 거예요.
어,
어차피 내가 무안해지니까 아, 예, 그러니까 아, 그냥 고개만 끄덕하고 이렇게 하고.
그렇지. 얼마나 썰렁하겠어. 음,
그래서 마트 같은 데서 계산할 때 보면 여기는 대부분 마트에서 계산하면서 점원이랑 오늘 어땠어?
음, 그렇지.
밖은 어때? 뭐 덥네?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눈 마주치면 말을 걸까봐 계산대에 찍히는 것만 돈만 이렇게 보고 있다가 지갑에서 돈 꺼내서 주고, 그때 사실 그 점원들은 교육을 받은 대로 안녕 말을 걸어도 그냥 무시를 하고 하시는 분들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동양 애들은 인사를 해도 안 받아주고 해봐야 나한테 좋을 게 없구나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그렇지. 그렇죠. 음,
저도 처음에는 그런 게 너무 무서워서 아유 빨리 계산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막 이런 마음을 되게 많이 가졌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아, 저런 부분이 문제였구나. 그랬기 때문에 저 사람들은 나한테 인사를 안 한 거.
그렇죠. 음,
호주 사람들이 오면 안녕 인사를 하는데 나한테는 왜 인사를 안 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저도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저런 게 좀 문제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 그러네. 일단은 뭐, 어차피 외국인이니까 완벽하진 않아도 그냥 몇 마디 하면 걔네 이해해 줄 거 아니에요.
예. 예.
너 왜 이렇게 영어 그지같이 해? 그러진 않을 거 아니야.
맞습니다.
호주에서 사시면서 한국하고 호주의 차이점이 있다면 좀 여러 방면으로 비교를 해주잖아. 이런 게 재밌더라고. 물가하고 뭐 분위기 이런 거.
분위기는 사실 제가 처음에 호주를 가게 된 계기가 대학교 때 잠깐 한 달 정도 갔다 올 기회가 있어서 갔다 왔는데, 사실 그때 정말 놀랐던 게 도로에서 제가 길을 건너려고 발을 내딛는 순간에 저쪽에서 오려고 하던 차가 정지를 하더라고요.
네. 네. 우리나라 일단 빵 하면서 들어오는데 안 그런 분도 있지만.
기다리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죠. 뭔가 틀린데? 라고 생각도 했고, 크락션을 듣는 소리가 하루에 한 번도 없거든요.
어,
하루 종일. 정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들을까?
그렇구나.
네.
빵 해갖고 뒤돌아보면 막 짜증 나잖아요.
네,
성격이 좀 급한가? 우리나라 사람이?
조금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빨리빨리 문화죠, 뭐 우리나라.
예, 빨리빨리 문화.
그래서 이렇게 급성장도 한 거고.
예, 사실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하고요.
음,
제가 일을 하다가 좀 외곽 쪽에 나가서 차에다가 비상등을 켜놓고 있으면 지나가는 모든 차가 다 섭니다. 문을 열고 너 괜찮아? 도움이 필요한 거야?
오,
그래서 아니야, 나 지금 일하는 중이야. 그러면 가고, 조금 있다가 다시 차가 와서 서고서 너 무슨 일 있어?
어, 그렇구나. 어, 과잉이네.
도움이 필요한 거야? 라고 항상 좀, 네, 조금 그런 것도 있는데 이제 야간이 되고 좀 어둑어둑한 외곽 지역에 있으면 그런 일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예, 가끔은 좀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너무 일도 못하겠다, 그거. 자꾸 서. 음, 스면 무섭겠다. <laughs> 어,
그런데 사람 중심의 사회가 가장 좋은 부분이어서 제가 사실 뭐 호주를 선택한 경우도 있고요.
어, 자꾸 호주 좋은 얘기만 하는데, 야, 진짜 이거는 한국이 훨씬 낫다.
네.
이런 건 뭐예요?
도둑이 들었을 때 그 도둑을 절대 잡을 수 없고요. 상해 사건이 일어나지 않으면 신경을 쓰질 않습니다. 일을 하다가 그것도 이제 사우스 브리즈번이라고 약간 대로였는데 그날 이제 럭비 경기가 있어갖고 이제 사람들이 술을 많이 마셔서 경찰들이 좀 많이 배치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거기다 차키를 꽂아놓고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로 잠깐 일을 하고 있었는데 술 취한 애들이 와서 차키를 뽑아서 갔어요.
음, 어, 사고 날까봐. 네.
경찰이 오길래 지금 누가 내 차키를 뽑아갔다.
어.
찾아야 된다 그랬더니 예, 예, 경찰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경찰이 내가 열쇠공은 아니잖아.
장난칠라 그런 거네, 그놈들이. 욕먹으라고. 열쇠공 불러서 새 차키 하나 만들으라는 소리네?
차키 만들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번호를 주면서 회사 insurance로 처리하라고.
와. 인종차별 아니야? 백인이 그랬으면 바로 잡아주는 거 아니야?
인종차별이라기보다는 아니, 아니요. 호주 경찰들은 공권력은 굉장히 센데 그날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술에 취하는 날이기 때문에 자기가 오늘 너무 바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상해사고면은 그거는 바로 처리.
네. 어, 만약에 상해 사고면 해주는데, 그 머리를 한번 받아. 그냥 피를 흘려. 그럼 되잖아.
주변의 모든 호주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봐도 자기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 그 도둑을 잡은 경우는 한 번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누가 다치거나,
다치거나 뭐 사람이 정말로 죽었다. 거의 그런 사건은 보름 안으로는 끝나는 것 같아요.
그거 철저하게 하는데, 그런 이제 상해 사건 아닌 그런 잡도둑은 이제 쿨하게 넘어가네.
해결이 되는데, 예. 그러니까 사실 호주 경찰의 공권력은 굉장히 세거든요.
어디다 쓰는 거야, 공권력을?
제 옛날에 시티에서 레스토랑에서 일을 할 때 막 앞에 싸움이 났는데 정말 영화같이 형사들이 온 사방에서 차를 끌고 와서 말하기 전부터 일단 수갑 채우고 굉장히 그다음부터 거칠게 그런 거는 뭐 예.
네. 얄짤 없네.
근데 도둑이 들었던 거는 아무리 뭐라고 얘기를 해도 거의 하는 척은 하죠.
어, 하는 척도 안 해.
와서 뭐 지문 채취도 하고 뭐 하는데 그 결과에 대해서 돌려받을 확률이 거의 없다고.
어, 어, 그랬구나.
예, 저도 막 직원들이랑 얘기도 해보고 해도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와,
호주의 뭐 안 좋은 점이라고 하면 복지가 좀 좋긴 한데 복지가 높은 만큼 세금을 굉장히 많이 내거든요. 저도 지금 담배를 끊은 지 한 3년이 좀 넘었는데 4만 원 정도까지 올리겠다.
어, 4만 원.
예.
우리나라가 아마 한 4,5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4,500원 정도. 예. 근데 그 중에 한 75%가 세금이고요. 그래서 엄청나게 세금을 많이 걷기도 하고.
우리가 옛날에 보면 담배 하나 빌립시다 이랬잖아요.
예.
그리고 저 까치 담배 팔았다고.
예, 예, 예.
호주에서는 아, 담배 한 까치 빌립시다 이러면 거의 때리겠다.
예. 좀 약은 호주 애들은 동양인들을 보면 담배를 달라 그래요.
어. 우리 동양 애들이 잘 주니까.
예, 예, 동양 사람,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이제 예, 요게 많으니까 주니까 그런 세금들이 전반적으로 좀 많이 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복지국가라는 거는 돈을 어느 정도 벌면 복지를 받을 수, 혜택을 받을 수 없고 못 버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 돈이 다 쓰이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불만은 없지만 가끔은 이제 세금 보면은 아, 너무 많이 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 때도 있고
정이 많잖아. 와, 음, 음. 혜택을 주니까. 그러네. 담배나 이런 거는 비싸지만 일단은 다른 뭐 생필품 이런 거는 쌀 거 아니에요.
고기 이런 것들은 너무 좀 싸죠.
예. 고기가 뭐 야채보다 싸다며요.
소고기? 예, 예. 그래서 고기를 거의 뭐 엄청나게 먹는 것 같아요.
어, 그래.
예.
야채를 고기에다 싸 먹네.
<laughs> 그쵸. 그래서 샐러드를 해서 조금만 먹고 고기는 이제 크게 먹기도 하고 일주일에 한 여섯, 일곱 번은 고기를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우리나라 막 음식점 하는 사장님 보면은 야채 더 달라 그러면 샐러드 더 달라 그러면 돈이잖아요. 근데 호주에서는 다 돈 주고 더 시켜겠지 뭐.
예, 그렇죠. 아, 그렇죠. 거의 안 주세요.
우리는 안 주죠.
거의. 예, 거의 안 줘요.
그렇구나. 요즘도 우리 고기 먹으러 가보면 뭐 상추 뭐 한 몇 장, 깻잎 몇 장, 요거 고추 몇 개밖에 안 주거든.
예.
거기 더 심하겠다, 그런데.
거기는 뭐 야채는 야채값이 비싸니 고기값이 훨씬 싸고.
뭐 친구네 집 가서 놀러 가서 고기 먹, 야, 야채 좀 더 가져와. 그러면 꼴 보기 싫겠다.
네.
그죠? 눈치 없는 사람들 있거든.
<laughs> 그죠.
꼭 없는 거 찾는 사람들 있잖아.
의사소통 문제는 없어요?
없다라고 하면 거짓말이고요. 어느 정도 있는데 업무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뭐 거의 대부분 소통은 되는데 일상적인 대화의 주제가 대부분 이제 뭐 럭비나 크리켓이나 제가 알지 못하는 영역에 뭐 옛날 선수 얘기도 하고 그다음에 영화 옛날 지난 얘기, 영화 얘기들을 이렇게 하는 대사들을 농담처럼 치면 사실은 저는 그거를 이해를 못 하거든요.
음, 네네. 어, 그렇지. 음, 음,
가끔 이런 질문을 받아야 뭐 야, 영어 뭐 너 11년 살았으니까 뭐 쟤네들이랑 농담 따먹기도 하겠네. 어느 정도의 농담 따먹기는 하지만 허경환이 얘기한 야 궁금해? 궁금하면 500원 이렇게 얘기하면 한국 사람은 다 웃지만 외국 사람들은 왜 500원을 달라고 하지?
<laughs> 그렇지. 어, 그렇지.
라고 하는 것처럼 네, 걔네들도 걔네들만의 그런 그 옛날부터 봐와왔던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 나왔던 대사를 쳤을 때, 네, 그거를 하면 저게 왜 웃긴 거지?
삥 뜯나? 막 이러고. 음, 그렇지. 속어, 비어 막 이런 거.
라고 웃을 수 없는 상황이 굉장히 많은 거죠.
어,
그럼 눈치 보면서 어허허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동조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사실은 그거를 다 이해하지는 못하죠.
음.
그런 것들이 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영어가 자연스럽게 돼요, 그냥? 노력을 해야지 되는 거죠, 그게.
노력을 처음에 해야 되죠. 근데 저도 처음에 영어가 너무 안 되니까 영어가 어느 정도 안 됐냐면 버스를 타고 내리는데 버스 기사한테 thank you라고 얘기했을 때 버스 기사가 못 알아들었었거든요.
네. 정말로?
예, thank you를 하는데 제가 아는 thank you가 그 thank you가 아니었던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 왜 이러지?
아, 그것도 안 되면 어떡해. Thank you는 알아들어야지.
그러니까 저희가 아는 그냥 thank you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뭐 thank you 이렇게 얘기해야 되고 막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막 그렇게 했는데 제가 영어를 이제 배우게 된 게 주방에서 접시 닦기를 하면서 거기 있는 주방장들이나 다 호주 사람들이니까 영어를 이제 많이 거기서 되게 접하게 된 거죠.
예. 아, 그래야 돼? 어, 네. 음, 어,
그래서 처음에 나한테 야, 나 뭐 지쳤으면 빨리 나한테 뭐 좀 갖고 와. 근데 그게 뭐야?
어,
그러면 그 친구가 손을 잡고 가서 이게 그거야. 그래서 아, 그럼 이게 이거구나.
음,
다음에도 또 물어보면 이게 이거야. 이러면서 거기 안에 있는 주방에 있는 걸 좀 배웠었고요.
어,
영어를 배우고 싶어서 배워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 주방에 있는 사람들이 일 끝나고 술 먹으러 가면 따라가기도 하고 이제 걔네들의 언어를 많이 배웠는데 그 사람들의 언어를 많이 배웠는데 사실 그 사람들의 언어는 좋은 언어가 아니거든요.
음, 아, 그렇지. 약간 욕도 많이 하고,
거의 욕이 한 문장에 5번은 들어가요. 그 F word가 한 문장에 5번씩은 들어가는데 저는 처음에 그 영어를 배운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그래서 같이 비슷한 언어를 내기 시작했죠.
음,
비슷한 말을 하고. 근데 어느 날 술집에 가서 그 친구들이랑 술을 먹는데 저는 사실 영어를 못하지만 같이 F word를 얘기를 하면서 그냥 막 그렇게 놀고 있었는데 뒤에서 아주머니 두 분이서 저를 이렇게 째려보듯이 쳐다보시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뒤를 돌아가지고 무슨 문제 있냐고 그렇게 얘기했더니 영어를 못하는 외국애가 욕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너는 지금 잘못된 영어를 배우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어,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아, 내가 뭔가가 잘못됐구나라는 거를 그때서야 조금 알면서 나중에 이제 회사를 오면서 아, 만나는 사람들이 바뀌니까 지금 회사 이제 이 사람들을 사장이랑 얘기하고 다른 직원들이랑 얘기하면서 아, 그때 정말 잘못된 영어를 했었구나, 뭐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됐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직장에 다니던 사람들, 애엄마들은 흔히 말하는 뭐 쉣 이런 것 말도 그냥 쉣 이렇게 얘기를 애들 앞에서는 못하고 sugar, honey, ice, tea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어, 어, 완전히 이제 순화시켜서, 음,
앞자리만 따면 이제 쉣 되니까. 예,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 조금 배웠다는 사람들은 욕이라든지 이런 거를 평상시에 한 번도 쓰질 않죠.
안 쓰고, 어,
예. 그래서 저는 영어를 그 밑에서 좀 안 좋은 것도, 근데 뭐 사실 안 좋은 것도 배워야 되는 말이니까 그래서 배우고 지금 예, 여기 정상적인 영어를 여기서 배웠는데 어려운 것도 있었고 정말 고마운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정상적인 영어도 배우고,
지금 사장도 그러고 웨이터 하면서도 정말 많은 걸 영어를 배웠고요.
음,
처음 웨이터를 했는데 주문을 받아오라고 하면서 매니저, 정말 깐깐한 매니저였는데 뒤에서 이렇게 저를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어우, 얼마나 쫄았어.
그래서 예, 그래서 주문을 받았는데 그 여자가 주문한 게 플랫 화이트라는 커피였거든요.
어떻게 하나, 요런 봐라. 네. 벌써부터 어렵다.
못 알아들었어요. 메뉴판을 들고 뒤를 딱 돌아섰는데 매니저가 이렇게 보고 있다가 제 표정을 읽은 거죠.
어, 어,
괜찮으니까 다시 물어봐. 갔어요. 그래서 미안해, 나 못 알아들었어.
고맙다.
뭐? 그랬더니 플랫 화이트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이렇게 손가락으로 찍지 왜 그래, 그 여자?
예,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해서 어 알았어 하고 딱 뒤를 보는데 그것도 못 알아들은 거예요. 그랬더니 매니저가 보고 있다가 괜찮으니까 다시 가. 다시 가서 물어봤는데 세 번째도 못 알아들었어요.
아이고,
매니저가 괜찮아. 다시 물어봐. 그래서 네 번째는 찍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어떠한 사람이 어떠한 액센트로 얘기를 해도 이제 알아듣는 거죠.
어, 괜찮네.
그러면서 거기서 예, 정말 많이 도움이 됐고 6개월 정도 웨이터를 하면서 호주의 모든 이제 레스토랑 시스템을 거기서 배운 거죠.
그 매니저 착하다. 음, 오,
어떤 음식을 시킬 때 어떻게 시켜야 되고, 그리고 지금 뭐 호주 사장 같은 경우에도 정말 중요한 미팅에 테크니컬한 거를 좀 얘기를 해달라고 저를 데리고 갔는데 저는 그냥 되게 간단한 미팅인 줄 알고 갔는데 정말 그 긴 테이블에 사람들이 5명이 앉아있고 저랑 사장이랑 앉아있고 전화기를 갖다 놓고 시드니에 있는 지사를 연결해서 얘기를 하는데 20분이 지나니까 머리가 백지가 되는 거예요.
네. 어, 어려운 거야, 또?
한마디도 못하고 가만히 앉아있는데 어느 순간에 모든 사람이 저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질문을 했는데 제가 그 질문을 또 못 알아듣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었던 거죠.
어, 어떻게 그러면?
그래서 한마디도 못하고 나왔어요.
어떻게 그러면?
나와서 사장한테 정말 미안하다.
네.
나 오늘 너무 못한 것 같다. 그랬더니 사장이 괜찮다고, 너 오늘 정말 잘했다고.
어, 진짜로?
네, 사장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정말 저한테 큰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아, 좋은 사람만 만났나 봐.
예, 아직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 저기 비켜봐. 내가 주문 받을게. 이럴 수도 있거든.
예,
어, 아주 그냥 좋은 분들만 만났네. 그러면서 뭐 배우는 거죠, 뭐.
예, 맞습니다.
듣다 보니까 문화적인 차이가 진짜 많았을 텐데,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그거를?
일단은 주변의 도움을 많이 받는 거죠.
네.
주변에 이제 동네나 이제 뭐 옛날부터 아시는 분들 중에 이제 수다쟁이 할머니들이나 수다쟁이 아주머니들이 있어요.
음, 아, 있지.
그런 분들한테 찾아가서 예, 모든 막 그러면서 이 동네 저희 집엔 누가 살고 막 이런 거 다 아시는 분들한테 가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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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물어보면 그런 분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세요.
사사건건 막 참견하는 아줌마들 있잖아. 어, 어, 어.
그리고 어느 집이야 그러면서 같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도 하고 그러면서 그런 분들한테 배우기도 하고요. 공부를 해야 돼요. 뭐 크리켓 경기에 누가 나와서 누가 어떻게 하고 해야 되는데 사실 너무 관심이 없으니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러게, 그래야 되겠다. 어,
근데 대화거리가 없을 때는 그냥 야, 크리켓이라는 게 어떤 거야?
그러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알아도 그냥 물어봐주고 대꾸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예, 그런 식으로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친해지고. 그 호주는 제일 좋아하는 스포츠가 뭐예요?
럭비죠. 예, 럭비랑 크리켓인데 사실 예, 전 봐도 뭐 5일 경기를 하고 이러거든요.
럭비. 아, 크리켓은 봐도 모르겠더라.
5일 동안 경기를 하고.
네.
근데 아직까지 사실은 그렇게 딱 꽂혀야지 볼 수 있을 텐데 약간 그런 느낌이 없어서 아직까지는 좀 멀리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구나. 영어 잘하는 방법 있어요? 너무 좀 유치한 얘기지만.
영어
단어를 많이 외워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단어도 그렇고 제 생각에 자신감인 것 같아요.
자신감.
저도 자신감이 떨어졌을 때는 영어가 잘 안 나오거든요.
막 질러버려요.
예, 자신감, 옛날에는 이제 영어 할 때 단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액센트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그러니까 멋있게 하려고 하지 말고 막 할까?
제일 먼저는 의사소통이니까요.
어,
영어라는 건 학문으로 접근하면 안 되고 커뮤니케이션 언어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라서 의사소통으로서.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자신감을 갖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얘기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얼굴 빨개지는 일이 생기거든요. 예, 엉뚱한 얘기하고 놀리진 않아요.
엉뚱한 얘기하고 막 그러니까. 그럼 걔네들이 뭐라고 막 놀려요? 놀리진 않고. 성인들이니까.
예, 전혀 놀리진 않는데 만약에 좋은 사람을 만나면 아니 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이렇게 얘기해야 돼.
네. 아, 그땐 요렇게 해라.
이렇게 해야 돼라고 말해주는 사람도 있고요.
어,
근데 일단은 머리로 생각하지 말고 입으로 얘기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얘기를 하라고.
예. 시간이 나면 단어를 외우되 말로 얘기를 해야, 말로 해야지.
그렇구나. 음, 말로.
그냥 예, 노트로 아무리 써도
글로 하지 말고. 우리 때 막 동그라미 쳐가면서 막 연습장에다 막 쓰거든.
예, 자신감이 없을 때는 옛날에 어떤 애가 막 옆에서 노래를 부르길래 그거 air pollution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외우려고.
<laughs> 그렇게 얘기했더니 걔가 그게 무슨 얘기야?
어,
그래서 air pollution 그랬더니 아 pollution 단어로만 pollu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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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웠지 그런 액센트나 이런 것들을 전혀 보질 않았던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고 가능한 한 가장 많이 입 밖으로 내보내는 게 좋은 영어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호주에서 외국인들도 많이 봤을 텐데 또 한국 사람들도 많이 만나셨을 거 아니에요? 기억나는 사람들 없어요? 아, 이런 분들까지 만나봤다 하는 분들.
저보다 동생인데 제가 존경한다라고 표현을 쓰는 동생이 하나 있어요. 피트니스 모델을 하던 친구였는데 그 친구한테서 운동을 배우면서 인연이 시작이 됐는데 제가 처음에 운동을 시작했을 때 그 친구는 이제 호주에 온 지 얼마 안 된 상태, 저한테 이제 막, 아, 내가 호주에 왔으니까 막 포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음,
나는 호주 되게 나와서 1등도 해보고 싶고 뭐도 하고 싶고 뭐도 하고 싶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앞에서는 그냥 그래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했는데 속으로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어. 뭐 안 될 거야 할 순 없잖아. 쉽지 않을 거다.
속으로는 예, 쉽진 않다. 너는 동양인이고 여기는 호주 애들밖에, 그 당시에는 이제 한국 사람이나 동양 사람이 그쪽 무대에 진출한 사람이 거의 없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좀 힘들겠지만 앞에서는 그냥 잘할 수 있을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친구가 열심히 운동을 하고 그 꿈을 위해서 정말 모든 걸 다 포기하고서 매일같이 운동하고 자기가 돈이 없으니까 일하면서 운동하고 해서 첫 대회에서 2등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예, 그래서 대단하다라고 생각하고 그때도 사실은 운이겠지.
진짜로? 어, 운이겠지.
왜냐하면 동양 사람이 처음 출전한 거기 때문에 준 게 아닐까라는 약간 좀 그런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어,
그 친구가 4년 뒤에 모든 호주 대회 1등을 하고 호주 피트니스 모델 1위를 하고 잘생겼죠.
진짜로 잘생겼어요. 아이고, 아이고, 그분을 다음에 모셔야겠다.
제가 사진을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친구가 거기서 호주 피트니스 대회에서 1등을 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왔죠.
어,
그래서 지금은 대회의 심사위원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심사위원으로, 직업이 뭐예요? 정확한 직업.
그래서 심사위원을 하면서 개인 트레이닝도 하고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를 보면 제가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대단하네. 네.
나는 네가 안 될 거라는 어떤 장벽을 내가 먼저 세웠는데 너는 그거를 넘기 위해서 정말 노력한, 예, 그런 친구도 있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던 것 같아요.
대단한 거다.
초창기에 저희가 이제 뭐 회사에 아르바이트를 써야 될 때 대부분 한국 분들을 굉장히 많이 썼었거든요.
네. 음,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11년 동안이라는 시간을 이 회사에서 일할 수 있었던 건 그분들이 많이 저를 도와줬던 것 같아요. 예, 예.
마물심양면으로, 힘도 되고 아무래도 같은 동포니까.
예, 예. 맞습니다.
페이스북 하세요?
예, 하고 있습니다.
친구 맺읍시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나도 오늘 뜬금없이 거의 20년 만에 초등학교 동창이 페이스북 메신저가 왔어요. 마크 정이야. 그래서 너 영어 이름 쓰는 사람 싫어하거든.
예.
뭐 정씨겠구나 했는데 동창인 거야.
예.
캘리포니아에서 미용실, 미용사 사장이야. 미국 갔다는 얘기만 들었는데 연결된 거야. 정희섭이라고? 세상이 너무 좁더라고. 그러니까 페이스북 메신저를 많이 쓰더라고 또.
아, 예, 또 외국에서는 많이 쓰죠.
미국 애들은.
예.
우리 카톡을 많이 쓰는데.
예.
너무 반갑더라고요. 방송도 소개해줬어요. 내가 그랬더니 재밌게 듣겠다고. 그래서 소문 좀 내라 그랬지. <laughs> 아무래도 심심하잖아요.
<laughs> 그쵸.
혹시 그럼 일을 하면서 가장 창피했던 실수는 없으세요? 막 지구멍이라도 찾아가고 싶었다 이런 거.
한 번은 정말 중요한 미팅이 있었는데요.
네.
그게 이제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7억 정도 되는 이제 프로젝트에서 이제 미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정부 관계자나 굉장히 중요한 미팅에 참석을 하게 됐는데 그날따라 제가 어떻게 좀 늦게 출발하는 바람에 좀 늦게 도착을 했어요.
프로젝트인데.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정말 중요한 거라서 좀 긴장을 했는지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노트랑 펜을 준비해서 챙겨서 들어갔는데 제 자리가 딱 중앙 자리에 자리가 비어 있어서 제가 딱 거길 앉았는데 정말 정말 어려운 자리였거든요.
예의가 아닌데. 보스 자리. 아이고.
그 제 바로 앞에, 예, 제 바로 앞에 재경부라고 하나요?
엄숙하고 막.
한국에서는 그 돈을 이제 풀 수 있는 사람들이 이제 앉아 있고, 예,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돈이 허가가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노트를 딱 펴고 펜을 딱 꺼냈는데 제가 들고 온 펜이 굉장히 두꺼운 여러 색깔, 뭐 7색깔, 8색깔 나오는 돌려서 하는 펜인데, 예, 분홍 색깔에 왜 그 펜이 거기 있었는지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네. 네. 물주. 네. 초딩용? 아, 재밌지, 그거. 아이고. 만년필 정도 나와야 좀 있어 보이는데.
예, 거기에 막 토끼 모양의 거북이 모양 있는 약간 그런 펜이 제 손에 들려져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정말 모든 사람이 정장을 입고 까만 색깔 테이블 위에 흰색 종이 위에 제 펜을 그걸 올려놓으니까 도저히 그걸로 쓸 수가 없어서 3시간 동안 그냥 듣고만 아무것도, 정말 그 순간에는 정말 늦어서 모든 사람이 쳐다보는데 노트를 폈는데 볼펜이 그런 게 나와서 정말 창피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어떻게, 네. 네. 음, 그거 어떻게 모면했어요?
그거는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냥 펜은 정말 다리 밑에다 내려놓고
어, 놓고, 저 친구 뭐 아주 기억력 좋은가 봐 그랬겠다.
예, 3시간 동안 정말 아무것도 노트를 못하고 나왔는데 일은 어떻게든 <laughs> 어떻게든 저렇게든 됐습니다.
어휴, 일은 잘 됐어요? 하여튼 잘 되는 사람 운이 따른다니까.
근데
희한해.
그때가 가장 제가 일을 하면서 창피했던 순간이 아닌가.
직업병이나 이런 버릇 같은 거 없으세요?